안녕하세요. 국악교육티비의 강정아입니다. 종이 인형 만들기 영상에 이어 이번 영상에서는 덜미 인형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덜미 꼭두각시 놀음은 조선시대 예인 집단 중 하나인 남사당패에 의해 전승되어 온 우리나라 전통 인형극입니다. 중요무형문화재 제삼 호 남사당 놀이 여섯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덜미라는 이름은 남사당패의 은어로 연희자들이 인형의 목덜미를 잡고 노는 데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또 주요 인물들인 꼭두각시, 박첨지, 홍동지 인형의 이름에서 유래되어 꼭두각시 놀음, 박첨지 놀음, 홍동지 놀음 등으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덜미 인형극은 이 마당 일곱 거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거리의 줄거리와 등장하는 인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마당 박첨지 마당의 박첨지 유람거리는 박첨지가 등장하여 팔도강산을 유람하던 중 꼭두패의 놀이판에 끼어들어 구경한 이야기입니다. 피조리 거리는 박첨지의 딸과 며느리가 뒷절 상좌중과 어울려 놀다가 홍동지에게 쫓겨나는 이야기입니다. 꼭두각시 거리는 오랫동안 헤어져 지냈던 박첨지와 꼭두각시가 덜머리 집 때문에 다툼을 벌이고 헤어지는 내용입니다. 이심이 거리는 새를 쫓으러 나왔던 여러 인물들이 차례로 이심이에게 잡아먹히다가 홍동지가 등장하여 이심이를 때려잡는 이야기입니다. 이마당 평안감사마당의 매사냥거리는 평안감사의 매사냥과 그 전후에 길을 닦고 꿩을 파는 이야기입니다. 상여거리는 평안감사의 급작스런 죽음과 이에 따른 장례식 광경을 보여줍니다. 장례에 어울리지 않는 상주의 경박한 행동과 벌거벗은 채로 상여를 밀고 가는 홍동지의 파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절짓고 허는 거리는 상좌중들이 절을 짓고 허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덜미 인형극의 무대와 연희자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덜미의 무대는 삼 미터 안팎의 평방에 네 기둥을 세우고 지상에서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 위에 인형이 등장해서 노는 공간, 즉 무대만 남겨놓고 사방을 모두 포장으로 둘러친 공중무대입니다. 인형의 손잡이인 나무막대를 잡고 무대 안쪽 공간에서 조종하는 인형사를 대잡이라고 하며, 대잡이 곁에서 보조하는 인형사를 대잡이손이라고 합니다. 무대 밖에 비스듬한 자리에 앉아서 인형들과 재담을 주고받는 광대를 산받이라고 합니다. 산받이는 장구를 치면서 악사를 겸하기도 하고 악사들이 별도로 반주를 해주기도 합니다. 타령장단에 맞추어 종이 인형의 춤사위를 익혀봅시다. 고리가 달린 흰 털실을 잡아당겨 입을 움직입니다. 양팔이 연결된 검정 털실을 잡아당겨 팔을 움직입니다. 한 팔씩 움직일 때는 팔 가까이에서 털실을 잡아당깁니다.
얼쑤, 절수, 얼쑤, 절수.
지금까지 덜미 인형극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박첨지 인형도 만들고 타령 장단에 맞추어 춤사위도 익혀보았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박첨지와 함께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국악교육티비의 강정아였습니다.
얼쑤 절수 얼쑤 절수.